손태진-진해성, 트로트 전쟁 재점화? 현역가왕2서 드디어 만난다. 트로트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순간이 마침내 다가오고 있다. 손태진과 진해성, 두 트로트 스타가 현역가왕2에서 운명적으로 다시 맞붙게 된 것이다. 두 사람의 재회는 단순한 만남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동안 다른 무대에서 활약하며 쌓아온 명성과 팬들의 기대를 그대로 안고 격돌할 예정이다. 손태진과 진해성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트로트계의 두 축으로 자리 잡았지만 이번 현역가왕2는 그들의 실력을 직접 비교하고 그들의 매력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한다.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선 특별한 존재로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로서 클래식 성악의 깊이와 트로트의 매력을 완벽하게 융합해냈다. 그는 서울대 성악과 출신이라는 탄탄한 배경을 바탕으로 대중이 쉽게 접할 수 없었던 고전 성악의 기술과 아름다움을 트로트에 자연스럽게 녹여내어 관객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다. 그가 만들어낸 트로트는 감성적이면서도 품격 있고 전통적이면서도 현대적이다. 손태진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다가오며 그를 보는 사람들에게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을 전해준다. 그의 목소리는 안정감이 있으면서도 유려하고 풍부한 감정을 담아 청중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린다. 전통 트로트의 서정성과 애잔함을 그만의 색으로 담아내며 가슴을 저미게 하는 특유의 감성이 묻어난다. 동시에 현대적인 세련미를 가미하여 트로트를 한층 더 우아하고 매력적으로 변모시켰다. 손태진의 무대를 본 팬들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음악적 깊이를 갖춘 예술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색채와 예술적 해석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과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 이제 심사위원이라는 새로운 역할로 팬들 앞에 서게 된 손태진에 대한 기대는 더욱 크다. 팬들은 그가 심사위원으로서 자신의 음악적 열정과 철학을 참가자들과 나누고 그들의 성장을 돕는 멘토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서 어떤 평가와 조언을 전할지, 그의 깊이 있는 음악적 통찰이 어떻게 드러날지 궁금해하며 기다리고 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현역가왕2의 무대가 한층 더 무게감 있고 특별해질 것이라며 많은 이들이 그의 등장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손태진의 심사위원 변신은 그의 음악적 여정에 또 다른 장을 여는 계기다. 대중들에게 진심을 다해 다가서려는 그의 노력은 트로트를 넘어 음악의 진정성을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반면 진해성은 정통 트로트의 대표 주자로서 전통의 깊이와 정통성을 유지하면서도 그 특유의 카리스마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그는 오랜 시간 대중과 함께 호흡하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지켜온 인물로 트로트 본연의 매력을 극대화시키는 무대를 선사한다. 진해성의 무대는 누구에게나 친숙하고 포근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그가 가진 강렬한 감성과 진심이 담긴 가창력이 팬들을 끌어당긴다. 그는 트로트의 진정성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 감정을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표현해내는 탁월한 능력을 지녔다. 팬들은 이 두 사람이 같은 무대에서 다시 만나게 됨으로써 각자의 개성과 색깔을 보여주는 치열한 트로트 전쟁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손태진의 현대적이고 세련된 트로트와 진해성의 전통을 중시하는 깊이 있는 트로트가 어떻게 부딪힐지, 그들이 서로에게 어떤 자극을 주고받으며 새로운 경지를 개척할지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두 사람의 음악적 스타일은 다르지만 그들의 공통점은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과 열정이라는 점에서 진정성을 느끼게 한다. 팬들의 열렬한 관심이 이들의 대결에 쏠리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손태진과 진해성이 각자의 개성과 장점을 극대화한 독특한 트로트 스타일을 구축해왔다는 점이다. 손태진은 자신의 고전적인 성악 교육을 트로트에 맞게 재구성하여 세련미를 더했고, 진해성은 전통 트로트의 뿌리를 지키며 깊이를 더했다. 두 사람이 가진 상반된 매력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큰 선물이다. 이들의 무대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해 궁금해하는 팬들은 그들의 퍼포먼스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감동을 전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다. 또한 현역가왕이라는 무대가 가지는 상징성도 이들의 대결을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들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들이 자신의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며 경쟁하는 무대이다. 손태진과 진해성이 이 무대에서 만나 서로의 역량을 가감없이 보여준다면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이다. 두 사람이 무대를 통해 펼쳐낼 드라마틱한 대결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폭넓은 스펙트럼과 예술적 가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다. 손태진과 진해성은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의 매력을 팬들에게 전달해왔고, 이번 대결은 트로트가 지닌 다양한 매력을 대중에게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들의 무대는 트로트 장르를 더욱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들어줄 것이며, 대중은 이들이 만들어낼 뜨거운 에너지를 온전히 경험하게 될 것이다. 손태진과 진해성 두 사람이 가진 고유의 색채가 빚어내는 조화와 긴장감, 그리고 그들이 트로트에 쏟는 열정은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트로트 전쟁이 다시 불붙는 이 순간, 현역가왕에는 그들이 펼칠 무대와 노래에 대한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팬들과 언론은 손태진의 심사위원 합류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팬들은 손태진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었다. 이제 심사위원으로서 그의 음악적 통찰력과 진심 어린 조언을 들을 수 있어 정말 기대된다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환영했다. 특히 손태진이 트로트 장르에서 쌓아온 경험과 진심 어린 태도가 참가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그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언론 또한 손태진이 심사위원으로서 가져올 변화를 주목하고 있다. 한 매체는 손태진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자연스럽게 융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다. 그의 심사위원 활동이 참가자들에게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을 전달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손태진이 단순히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멘토로서 참가자들의 성장을 돕고 트로트 장르에 신선한 영감을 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팬들은 손태진은 심사위원으로서도 섬세하고 따뜻한 조언을 해줄 것이라며 그가 참가자들의 성장을 응원하고 격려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그의 감성과 고유한 음악적 색깔이 심사평에 반영되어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처럼 손태진의 심사위원 변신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는 가운데 그의 진심 어린 조언과 음악적 통찰력이 현역가왕2에서 참가자들과 대중에게 어떤 감동을 줄지 많은 기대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